백년전쟁이 끝난 이후에 등장했던 사건이 장미전쟁입니다. 자, 장미전쟁이라는 것은 장미를 문장으로 썼던 두 가문이 잉글랜드의 왕위를 두고 다퉜던 이런 전쟁을 장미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자, 플랜테저넷 왕가를 이끌었던 랭카스터 왕가, 그리고 플랜테저넷 왕가의 후예이기도 했던 요크 가문. 그러니까 랭카스터 왕가와 요크 가문이 잉글랜드 왕가를 두고 다퉜는데 두 가문이 모두 장미를 자신들의 가문의 문양으로 했기 때문에 이것을 장미전쟁이라고 부르게 됐던 거죠. 자, 여기서 또 가계들을 보면 또 이렇죠. 자, 에드워드 3세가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플랜테저넷 가문입니다. 이 사람이 백년전쟁을 일으켰죠. 그 백년전쟁에 함께 싸웠던 사람이 흑태자예요. 에드워드 3세 아들 흑태자, 그 다음에 리처드 3세까지 왔는데, 자, 랭카스터 공의 아들 헨리란 사람이 왕위를 찬탈합니다. 여기는 랭카스터 가문이에요. 근데 랭카스터도 에드워드 3세의 후예예요. 전혀 혈연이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어찌됐든 헨리 4세가 찬탈한 건 분명하죠. 헨리 4세, 헨리 5세, 헨리 6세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헨리 6세 랭카스터 가문과 요크공 리처드가 다투게 된 것. 이것이 장미전쟁인 거죠. 자, 요크공도 자, 에드워드 3세 후예였던 1대 요크공부터 2대 요크공, 3대 요크공까지 이렇게 공작 자기가 내려오던 이런 집안이었던 거죠. 이쪽은 왕가고, 비록 찬탈했지만 왕가고, 여기는 또 상당한 힘을 갖고 있었던 요크공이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헨리 6세가 뭐 정치를 잘하고 뭐 나라를 부강시키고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다면 이렇게 왕을 두고 다투지 않았겠죠. 하지만 문제는 헨리 6세, 헨리 4세, 헨리 5세, 헨리 6세까지 왔는데 헨리 6세 때에 백년 전쟁이 끝나요. 그러니까 이 가문이 결과적으로 백년 전쟁에 패배한 가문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프랑스 지역 영토를 다 상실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잉글랜드의 여러 귀족들 입장에서 보면 랭카스터 가문, 자, 이 사람들, 저 헨리 6세가 그렇게 존경스러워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당신이 물러나라. 당신이 정치 잘못해가지고 백년전쟁에 전쟁에 졌고 본토를 다 잃어버렸으니까 내려와라 라고 할 만하죠. 거기에 주도적으로 진행한 사람이 바로 리처드 3세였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등장을 하고 헨리 6세와 리차드 3세가 치열하게 다투고 몇십 년 동안, 30년 동안 전쟁을 해요. 그러다가 랭카스터 가문의 방계에 속한 헨리 튜더가 이제 왕권을 쥐고 해가지고 이 사람 헨리 7세로 등극을 해서 이때부터 헨리 튜더, 그러니까 해서 튜더 왕조가 시작됩니다. 헨리 7세, 헨리 8세, 엘리자베스 1세까지 가는 게 헨리 튜더의 후손들이거든요. 이때가 이제 튜더 왕조인 거죠. 그러니까 플랜테제넷 왕조, 랭카스터 왕조, 그다음에 요크 왕조가 잠깐 요크 가문이 왕위를 갖고 있다가 튜더 왕조로 변해가는 이런 상황인 게 장미 전쟁이었던 겁니다. 이 장미 전쟁이 중요한 건 이 두 가문만 싸운 게 아니라 잉글랜드 귀족이 둘로 나눠 가지고 치열하게 다툰 거예요. 자, 헨리 6세가 왕의 권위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귀족들이 물러나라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헨리 6세는 또 그냥 물러납니까? 안 물러나죠. 그러니까 헨리 6세파, 랭카스터 가문파, 그리고 요크 가문, 리처드 3세파라고 둘로 나눠가지고 치열하게 쟁투를 벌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1차 세인트 올번 전투, 웨이크필드 전투, 그래서 마지막으로 1471년에 듀크스버리 전투에서 요크 가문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 4세가 보스워스 전투에서 전사한 후에 요 방계였던 헨리 튜더가 어찌 보면 어부지리로 얻게 된 거예요. 뭐 저쪽에서 이제 잉글랜드에서 치열하게 두 가문이 전쟁을 해가지고 귀족들 간에 치고받고 싸우는 와중에 이제 에드워드 4세가 말하자면 가문의 중심이었는데 이 사람이 죽어버리니까, 에드워드 4세 사위였거든요. 헨리 튜더가. 이 사람이 지금 프랑스 망명해 있다가 잉글랜드 건너와 가지고 거기서 이제 정권을 잡죠. 그래서 헨리 튜더가 즉위를 하게 되고요. 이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튜더 왕가가 등장을 하게 되고 나서 전쟁이 끝난 이후에 이걸 그냥 하면 나라를 다스려야 되잖아. 전쟁은 전쟁이고 나라를 통치하려면 뭔가 안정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전쟁에 패했던 요크 가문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요크 가문도 흡수를 해요. 그러니까 요크 가문과 튜더 가문이 합쳐져 가지고 나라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장미전쟁이 남긴 게 많아요. 첫 번째는 잉글랜드의 절대 왕권이 생겨났습니다. 중세 봉건 시대는요, 왕의 권력이 약하고요, 각 지역의 귀족들이 상당히 힘이 센, 이게 중세 봉건 시대예요. 그런데 십자군 전쟁으로 여러 귀족들이 죽어가지고 프랑스 왕의 왕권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잉글랜드에서는 이 장미전쟁을 통해서 귀족 가문이 많이 사라져요. 전쟁 전에 3할에 불과할 정도로 귀족 가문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왕한테 대들 만한 귀족들이 많이 죽게 된 거예요. 세습직 의원들도 줄어들어요. 의원이라는 게 의회가, 귀족들의 회의가 의회거든요. 세습직 의원도 29명밖에 없고 국정을 논의하기엔 너무 숫자가 적어요. 왕권 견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왕 마음대로 하는 거죠. 왕 마음대로 하는 게 좋은 말로 절대 권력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헨리 7세, 헨리 8세 엘리자베스 1세 이 시대에는 절대 왕정 시대라고 불려요. 왕권이 그만큼 강력했다는 겁니다. 귀족들이 많이 죽어서 그랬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장미전쟁은 그 전까지 뭐가 다르냐? 그 전까지 중세 전쟁은 전쟁에 승패하잖아요. 그러면 서로 죽이지 않았어요. 그냥 전쟁에 보상만 하는 정도였지 귀족들이 서로 죽이지 않았는데 이 장미전쟁에서는 승리를 하잖아요. 그럼 패배한 쪽에 귀족들 전부 죽였어요. 왜? 안 죽이면 저들이 다시 일어나서 또 싸워야 되니까. 계속 치고받고 싸웠으니까. 그래서 승리한 사람들은 무조건 패배한 쪽의 귀족들을 죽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전까지 전쟁은 기사도 정신에 의한 신사적인 것이었으나 이때부터는 서로 죽여야만 했기 때문에 귀족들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그 반대급부로 왕권이 강화되는 일이 생겼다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남긴 것은 사회구조예요. 사회구조인데, 자, 성직자와 귀족과 기사가 다스리는 게 중세 봉건시대 기본적인 구조죠. 근데 이때 귀족 수가 감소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나라를 운영을 해야 되는데 왕을 뒷받침을 해가지고 의회도 하고 일들을 해야 되는데 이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귀족 대신에 국가를 운영한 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탄생한 사람들이 젠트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젠틀맨이라고 하잖아요. 젠틀맨. 이 젠틀맨이 원래 젠트리예요. 제3계급. 1계급은 성직자, 2계급은 귀족, 3계급 젠트리. 이 사람들이 이제 평민 출신 중에서 좀 똘똘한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들여서 젠트리가 되게 되고, 이 사람들 중에서 당연히 실력 있는 사람들이 실력자로 등장을 하죠. 그 나중에 크롬웰 같은 사람들, 혁명을 하는 이런 사람들 젠트리 계급 출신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제 상당히 역할을 많이 하죠. 그래서 영국에서 근대 시대에 이름났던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젠트리 출신들이에요. 이렇게 장미전쟁 이후에 바뀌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왕의 칭호가 이렇게 바뀌죠. 어떻게 바뀌냐면 랭카스터 가문의 반계로 승리가 끝났죠. 물론 랭카스터 가문에 이었기 때문에 랭카스터 공작이라는 것은 당연히 잉글랜드 국왕이 이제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크 공작을 흡수했단 말이죠. 그래서 요크 공작의 지위는 영국 왕의 둘째 아들한테 줍니다. 오늘날 영국 왕의 어떤 호칭 굉장히 많아요. 여러 지역의 공작도 이기도 하고, 그 찰스가 왕이 되기 전에 왕 시대 시절에도 명칭이 굉장히 많습니다. 웨일즈의 공, 뭐 요크 공 뭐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런 그 전쟁을 치러가지고 그 귀족들이 갖고 있었던 작위들을 전부 이제 국왕이 흡수하고 그 일부 자기들을 자기 아들들한테 이렇게 줌으로써 이런 호칭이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요즘에도요, 랭카스터 대학교하고 요크 대학교가 정기적인 치르는데, 연고전처럼 치르는데 그 명칭을 Roses라고 한답니다. 장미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장미 전쟁으로부터 유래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